히브리서 7장 1절부터 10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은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월성을 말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구약에서 신비에 감춰진 인물이죠. 유대인들은 이제 가장 최고의 이 대제사장으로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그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 그 제물을 바쳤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제 유대인들은 스스로는 결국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누구나 하나님께 담대히 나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자, 즉 예수님이 그 어떤 제사장들보다도 탁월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강조했던 까닭은 무엇보다도 당시 유대인 뿐만 아니라 또 우리 교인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고 있는 고난 때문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참 고난도 서러운데 그 고난 가운데 마음도 평안하지 못하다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그래서 당시 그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의 인생은 고난 가운데 삶의 현실이 팍팍하여서 정말 위축되고 힘들게 살아가야 됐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그들이 섬기던 하나님 앞에서도 정말 자유하지 못하고 늘 두려움 가운데 움츠리면서 담대히 나아가지 못한 그런 불쌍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아론이나 모세 그런 천사에게 의존하지 말고 오직 사랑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나아갈 것을 이제 권면했던 것입니다. 멜기세덱을 좀 생각해 봅시다. 멜기세덱은 이제 창세기 24장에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가솔 318명을 끌고 기습하여 적을 물리치고 구해왔을 때 이 떡과 포도주를 마련하여 아브라함을 영접하고 위로하며 축복해 주었던 인물입니다. 사실 이후로는 이제 성경에 등장하지 않고요. 이제 시편에서 메시아 예언과 관련하여 한번 이제 언급되는 것이 구약에서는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제 이 히브리서에서 이 멜기세덱을 소개하고 있죠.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멜기세덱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는데, 멜기세덱이 이제 살렘의 왕이었다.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당시에는 이제 종교나 제도에 따른 제사장이 있었던 건 아니라 한 부족장이 제사장의 위치를 함께 겸직을 했던 것이죠.
제정일치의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증언을 따라 생각해 보면은 멜기세덱이 예루살렘 부근에 거주했던 부족장이고, 그리고 가나안 지역에 두로 존경받았던 제사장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는 전쟁에서 이긴 후에 끌려간 포로와 빼앗은 재물들을 다 찾아와서 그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습니다. 그때 이제 멜기세덱은 손을 들어 아브라함의 복을 내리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모든 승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그 자세와 태도를 축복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멜기세덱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나, 이런 맥락에서 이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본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 자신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살아갈 때 경험하는 은혜, 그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 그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 또 경험하는 사건들, 또 그 가운데 누리는 그 축복들이 바로 멜기세덱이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이제 멜기세덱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없다는 것은 인간적인 출생으로 나지 않았다. 그리고 족보가 없다는 것은 누군가의 후손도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작한 날도 생명의 끝도 없다는 것은 우리 사람들처럼 생로병사와 무관한 인물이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 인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만 설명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멜기세덱과 아론을 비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 제도는 그 야곱의 그 셋째 아들인 레위 지파를 통해서 시작되었죠. 레위에게는 제 게르손, 고핫, 므라리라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 바로 둘째 아들인 이 고핫의 손자가 첫 번째 대제사장이라 불리는 모세의 형인 아론입니다. 그리고 그 아론의 아들, 즉 그 엘르아살이 그 아버지 뒤를 이어받아서 대제사장이 되고요. 그게 대대로 바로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이 제사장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레위 지파는 땅을 분배를 받지 못했죠. 그래서 여러 지파의 땅으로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섞어져서 살면서 그들의 소출의 10분의 1을 받음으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 이스라엘 레위 지파 제사장 제도의 이제 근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제 멜기세덱은 아론보다 500년이 앞선 인물이고 율법에 따라 10분의 1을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아브라함에게 그 10분의 1을 받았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레위의 족보에 들지 않았는데 10분의 1을 받았다. 즉 이것은 결국에는 이 멜기세덱이 율법을 초월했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덧붙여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아론의 자손처럼 10분의 1을 받았지만은 아론의 그 제사장과 다른 것은 멜기세덱이 죽지 않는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을 종합해 보면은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이 바로 율법과 죽음을 초월했던 존재였음을 강조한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우월성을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데, 즉 대제사장의 선조, 뭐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의 선조이기도 하죠. 바로 이 <coughs> 아브라함, 그리고 또 아브라함의 증손자 되죠. 그 레위도 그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그죠? 아브라함의 그 허리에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레위와 그 후손이 결국에는 멜기세덱보다 먼저 난 자가 아니다, 나중 난 자다. 이것을 이제 강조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레위와 그 후손이 이 제사장 지파가 되고 또 10분의 1을 받아먹고, 어떻게 보면 좀 부럽잖아요. 일도 안 하고 그렇게 놀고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지파들보다 우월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레위와 레위 지파 역시 이 멜기세덱 대제사장과 비교하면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이제 시편 110편 4절에서 나오는 그 메시아 예언이 있죠. 바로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한 메시아가 육신의 혈통이나 그런 일반적인 지파의 서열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계보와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서 영원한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는데요. 왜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이제 이것은 이제 앞서 얘기한 대로 이제 초대교회 당시 기독교인들은 많은 고난을 겪고 살았습니다. 이제 자신들이 그런 속해 있던 삶뿐만 아니라 교회 역시도 사실 굉장히 미약했죠. 참으로 미비하고 보잘것없었고, 그리고 풍전등화처럼 그 로마의 박해 가운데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그런 그 위기 가운데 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독교의 복음은 또 세상의 지혜와 힘에 의해서도 이게 하찮게 여겨지기도 했고 무시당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란 게 그래요. 이런 어려움들 또 이러한 무시, 사실 이건 다 경험, 극복할 수 있는데 이게 제일 두려운 거예요. 혹시 내가 믿는 게 틀린 게 아닐까, 또 내가 믿는 게 진짜 그들의 말대로 좀 하등한 게 아닐까, 열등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그 당시 이제 이 기독교인들이 가장 참을 수 없었던 것은 같은 민족 유대인들로부터 그들의 전통, 또 신성하다 여겨진 그 율법에 따라 이 정죄당하는 일이었습니다. 너희들 율법을 보니까 너희들은 하나님 백성이 아니야. 너희들 율법을 보니 너희들은 그냥 저주받은 인생이야. 이런 그 말에 그들이 굉장히 힘겨워했다라는 거예요. 혹시 자신이 믿는 이 복음, 이 교회가 유대교 전통이나 유대 회당보다 미천하여 우리가 그 구원의 순서에서 밀리는 게 아닐까, 아니면 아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 아닐까라는 늘 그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바로 이런 이 내적인 흔들림을 알았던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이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얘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대표적인 이 예로 이 아론보다 더 우월한 대제사장의 한 예로서 이 멜기세덱을 얘기했고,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들의 그 출발이 되는 아브라함이나 모세, 물론 이제 믿음의 사람이죠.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 레위 지파 역시 훌륭해요. 하지만은 정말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 정말 신비에 감춰져 있는 그 인물인 영원한 대제사장 멜기세덱에 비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정말 보잘것없는 작은 존재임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통이나 또 육적이나 사람의 가치, 기준, 또 세상의 판단, 이것을 넘어서서 정말 우리가 온전히 순수한 오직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고 그분을 구주로 모시고 그분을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삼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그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얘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모든 것이 다 이제 세상의 어떤 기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죠. 그리고 그런 기준과 판단에 따라서 우월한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앙을 가지는 것이 매우 어리석어 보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나 세상의 기준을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하찮게 여기는 것일 수 있지만은 여러분, 그 신비의 인물이었던 멜기세덱처럼 어떻게 보면 숨겨져 있어서 결국에는 우리가 율법 그리고 사망 그 권세를 넘어서는 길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믿고 따르는 길은 반드시 우리를 그 멜기세덱과 같은 반차로 우리를 이끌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을 열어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광스러운 길에 우리가 다 초대받았습니다. 그 길을 우리가 오늘도 담대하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랑스러워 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